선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그 놀라운 체험을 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날과 같이 과학이 발달한 시대에 우리가 귀신 이야기하는 거, 어, 귀신은 한여름밤에 그냥 이야기거리 정도면 괜찮은데 이걸 진지하게 하면 사람들이 웃을지 모릅니다. 뭐 이를테면은 뭐 일종의 뭐 이런 말들이 있죠. 뭐 귀신 씨나락 까먹는 소리 한다. 뭐 허튼 소리 할 때 이런 얘기를 쓰기도 합니다. 귀신이 나오기는 하는데 말도 안 되는 허튼 소리다. 그런 소리 하지 마라. 뭐 이렇게 할 때 귀신이 등장하기도 합니다. 하여튼 동서양을 막론하고 귀신 이야기는 어디나 다 있는데 특별히 우리나라에서는 이 귀신이 참 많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뭐 주변에 있는 동남아시아, 뭐 일본 참 귀신 많다 그러는데 음, 우리는 뭐 세지 않아서 그렇지 귀신이 굉장히 많았던 나라입니다. 뭐 대표적으로 집마다 귀신이 다 있어요. 잘 모르세요? 음, 제가 또 얘기할게요. 부엌에도 귀신이 있어요. 아니, 변소 화장실에도 있어요. 이놈의 귀신이. 아니, 뭐 심지어는 마을 어귀에도 귀신이 있고요. 마을에서 함께 사용하는 공동묘지에도 귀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수를 세지 않아서 그렇지 이 귀신이 굉장히 많아요. 학교마다 웬 귀신이 그렇게 많은지 밤마다 귀신이 돌아다니고 심지어는 군대에도 귀신이 있습니다. 군대 다녀온 직장에도 사회에도 심지어는 온통 나라도 귀신이 있다고 생각하는 나라가 우리나라였어요. 뭐 갑자기 귀신이 사라지진 않았겠, 않았겠습니다만 여하튼 이 귀신에 관한 이야기는 동서양을 막론하고 또 심지어는 성경에도, 성경에도 귀신 이야기가 곧잘 나옵니다. 어, 우리가 읽은 바 이 마태복음에 따르면 구 장에 귀신의 왕 논쟁이 한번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보여주신 능력에 대해 바리새인들이 그는, 예수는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 그러니까 작은 귀신들, 약한 귀신들을 쫓아낸다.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마태복음을 계속 읽다가 보면 이 귀신 이야기가 십 장에도 한 번 또 나옵니다. 이때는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실 때 이 바알세불이라고 하는 존재가 언급되는데 이렇게 인용하셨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가리켜 말씀하시면서 그 집, 그 집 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는데 그 집 사람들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제자들이죠. 그 집에 속해 있는 식솔들에 대해서는 오죽하겠느냐라는 의미로 말씀하십니다. 어, 이렇게 이제 바리새인들이 전에 구장에서 했던 말을 인용하심으로써 무려 두 번이나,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이전에도 이미 두 번이나 귀신에 관한 이야기, 특별히 예수님을 향해서 귀신 이야기를 언급할 때 나온 얘기가 나옵니다. 이 앞선 두 장면에서는 사실 바리새인들의 입장만 설명된 거예요. 예수님의 공적인 입장, 그러니까 예수님의 답변은 나오지 않았었습니다. 그저 일방적으로 바리새인들이 주장하는 것, 그리고 십 장에서는 예수님이 그 바리새인들의 주장을 가져와서 제자들에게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너희들에게 고난이 있을 거다라고 설명할 때에 인용하셨던 그 내용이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 본문을 읽었습니다만 이 본문에 보면은 귀신이 들려서 눈이 멀고 또 말도 못하는 그런 사람이 나타납니다. 예수께 데려오는데 이 귀신 들린 사람이 귀신이 도망가요. 그래서 눈도 보게 되고 말도 하게 됩니다. 이 마태복음상에서는 그 전에 나왔던 귀신 들린 사람들이 몇몇 있었거든요. 몇몇 있었는데 대개 증상이 어떤 측면에서 보면 한 가지 증상이었어요. 뭐 말을 못한다든지, 뭐 귀신 들려서 제 몸을 제 마음대로 못 제어한다든지 통제한다든지. 어, 이 질병 들린 사람 가운데 눈이 아까 앞을 볼 수 없었던 시각장애인이 있기는 했는데 그는 그냥 질병 차원이었어요. 귀신 때문에 앞을 못 본 건 아니다 얘기예요. 어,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면 어, 귀신이 들렸는데 이 이중 이 장애를 안고 있는 인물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 어떤 때보다도 센 귀신이다라고 우리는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아, 물론 성경에 이전보다 더 센 귀신 뭐 이런 표현은 없습니다만 조금 더 복잡한, 조금 더 귀신이 오래 들린 것 같은, 혹은 통제력이, 그러니까 귀신의 능력이 훨씬 더 강한 것 같은 아, 그런 빙의 된 사람이 나온단 말이에요.
어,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을 성경에 보면 뭐 만지고 외치고 그런 거 없었던 것 같아요. 여전히 예수님 보자마자 귀신이 뭐 발작 같은 걸 일으키면서 떠나가 버린 겁니다. 이때 문제는 예수님 주변에 모여있던 사람들, 대중들, 무리들이 이 모습을 보고는 하는 말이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뭐라고 이분들이 한 입으로 이야기를 하죠? 예, 우리 한번 보시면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이십삼 절에 나와 있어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어, 사뭇 분위기가 다릅니다. 어떤 성경에 보면 아, 저 사람은 어? 나사렛 출신인데 저 사람은 우리도 아는데 요셉의 아들인데 이런 거하고 이게 지금 다른 거예요. 분위기가. 누구누구의 자손인데 이 말 나왔다고 해서 똑같지 않습니다. 다윗의 자손인데 라고 하는 말은 메시아성을 사람들이 인지 혹은 뭐 표현이 이상합니다만 의심, 그러니까 선한 의미에서 의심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자, 다윗의 자손 아닌가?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저 사람이, 그러니까 예수, 나사렛 예수가 귀신을 쫓아내다니 이거는 메시아만이 보여줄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더냐? 혹시 나사렛 예수 메시아 아닌가? 라는 말에 단초 시작이 되는 표현이에요. 자, 이 말을 들으니 이, 이 말을 듣던 바리새인들 입장에서는 큰일 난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사람들은 이제 이, 이 대중들의 반응을 듣고 이십사 절에 말을 하기는 이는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고 종교적 해석을 해줘요. 그러니까 민심이 예수께로 흘러가는 것을 원천 차단하는 거예요. 이 바리새인들이 왜 이렇게 했을까? 이십오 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예, 여기서는 바리새인의 생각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했을까? 이 바리새인들의 생각이 중요한 거죠. 예, 앞선 구 장에서 바리새파 사람들이 이미 예수께서 보여주셨던 치유, 또 축귀, 뭐 혹은 이제 퇴마라고 하는 말이 요즘 더 귀에 잘 들어오실 겁니다. 뭐 축귀, 축사 이런 말하면 축사 그러면 이게 축복하는 말인가 헷갈릴 수 있죠. 뭐 어쨌든 예수님이 보여주신 치유, 퇴마 능력을 귀신의 능력이라고 규정을 했어요.
이미 구장에서 그렇게 했죠. 자, 이때부터 바리새인들이 왜 이렇게 했는가가 중요하죠. 이때부터 이 사람들은 자신들의 입장, 공식적 입장, 그러니까 바리새파 사람들은 누구나 다 예수님의 기적에 대해서 뭐라고 평가를 내려야 되느냐? 이거는 귀신의 능력이다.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 거다. 귀신에게 빙의된 거지 결코 메시아의 능력이 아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다라고 하기로 한 거예요. 일종의 공론이에요. 일종의 당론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제부터, 그때부터는 예수께서 전하는 나라는 당연히 무속의 나라요, 귀신의 나라가 된 겁니다. 그럼 예수 시대에 이런 일이 벌어졌다 우리가 상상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왔다 가고 난 다음에 하는 얘기예요. 마을 사람들이, 어? 아, 앞집에 살던 이씨 병이 나았대. 예? 귀신 들렸던 그 김씨 있잖아. 이제 멀쩡하던데. 그런 얘기만 한 사람 옆에 있다 이런 얘기 하는 거죠. 음, 그거 귀신이 다 낫게 했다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음, 그럼 또 이제 그 말을 들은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음, 아무래도 그렇겠지. 훨씬 더 센 귀신인가 보네. 하고 여론을 형성하기 시작했다 얘기예요. 자, 그런데 그렇게 애써, 애써서 바리새인들이 만들어 놓은 여론이 이제 오늘 눈앞에서, 오늘 본문이죠. 오늘 눈앞에서 훨씬 더 센 귀신으로 추정되는, 예, 그 어떤 그 귀신이 통제한, 빙의한 어떤 사람이 예수님 만나자마자 귀신이 쫓겨났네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 이거는 다윗의 자손만이 할 수 있는 능력이 아닌가 하는 이야기를 듣고는 재빠르게 다시 한번 그들이 주장했던, 구장에서 주장했던 그 주장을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왜 하겠어요? 왜? 자신들의 위치, 바리새인들의 입장 때문이죠. 예수께서 여하튼 그들의 마음, 그들의 속 생각을 아시고는 다음과 같이 답변하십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예수님의 공식적인 입장. 그러니까 예수는 귀신 들린 사람이다. 예수는 귀신의 가장 센 귀신의 왕을 부리는, 뭐 자기가 뭐 귀신을 부리겠어요. 그 귀신에 의거하여 능력을 나타내는 그런 일종의 무당이다. 뭐 박수무당이다 라고 이제 주장한 것에 대해 그동안에는 침묵하고 계셨던 거예요. 뭐 별다른 공식적인 입장을 이야기하지 않은 거예요. 자, 이제 오늘 예수께서 하시는 말씀을 잘 살펴보면 예수님의 입장은 한마디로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는 황폐해진다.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는 황폐해지는 거예요. 뭐 나라뿐 아니에요. 예수께서 한마디 더 하셨어요. 동네도 마찬가지, 집도 마찬가지다. 뭐 성경에 우리가 함부로 이렇게 뭐 숟가락 얹으면 안 됩니다만, 우리가 이제 적용 차원에서 생각해 보면 사실 나도 나, 나도 나와 분쟁하면 황폐해져요. 자기가 자기랑 어떻게 분쟁하겠습니까? 스스로 분쟁하는 거죠. 정과 신, 마음과 생각과 우리들의 몸이 예, 분열되면 그걸 정신분열이라고 하는 거예요. 혼자, 혼자 자기 속에서 심각하게 싸워버리면 본인이 황폐해져요. 뭐 가정뿐 아니라 교회도 마찬가지겠죠. 아무리 그리스도인들, 뭐 구약 성경적 표현을 빌리자면 뭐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구약 백성 유대인이라 할지라도 스스로 분쟁하면 망하죠. 뭐 대표적인 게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나뉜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교회도 분쟁하면 황폐해집니다. 아, 이 바리새인들 입장에서는 이 말을 들으면서 매우 어, 아주 곤란했을 겁니다. 뭐 여하튼 바리새인들 입장에서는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행한다고 하는 것 아무래도 부정해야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사람이요 메시아라고 인정하는 순간 자신들이 그동안에 쌓아왔던 명성, 뭐 명예, 뭐 좋은 의미에서 선한 영향력, 뭐 자기들이 생각할 때는 선한 영향력이죠. 어쨌든 영향력을 빼앗기기 때문에 예수님을 인정할 수 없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예수님은 공식 석상에서, 공공장소에서 비난을 받아야 됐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은 몰락해야만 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들은 자신들이 스스로 옳다라고 주장하기 위해서 굉장히 과격한 방법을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향해서 귀신의 왕을 힘입어서, 어, 이거 뭐 엄청난 거죠. 명예훼손이죠. 굉장히 과격한 거죠. 이들의 말이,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의 말이 옳다라고 한다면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은 당시 유대교 율법에 따라 죽여야만 했을 거예요. 어떤 측면에서 보면 대중들로 하여금 살해하도록, 살인하도록 교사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굉장히 폭력적인 거예요.
바리새인들이 하고 있는 것은 물론 자신들을 변호하기 위해서 나는 옳다, 나는 옳다, 나는 여러분들을 위해 희생해 왔습니다. 뭐 이것을 주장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상대방인 예수님을 비난해야만 했지만 그 비난한 방법이 굉장히 폭력적이었던 거죠. 자, 그런 측면에서 사람들은, 바리새인들은 예수께서 보여주시는 기적, 기적이 있긴 있었잖아요. 뭐 어쨌든 귀신이 쫓겨났잖아요. 사람들 보는 데서 귀신이 쫓겨났기 때문에 그 귀, 그 기적에 대해서 설명해야 했는데 설명은 뭐라 그랬어요? 예, 귀신의 능력이다 라고 설명을 한 겁니다. 그러니 예수의 능력의 출처는 귀신이라고 하는 것이 그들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답이었을 거예요. 주께서는 바로 이런 이들의 생각을 아셨던 겁니다. 바리새인들의 생각을 아시고는 말씀하시기를 스스로 분쟁하면 황폐해진다. 나라든 동네든 집이든, 이건 성경이 없습니다만 개인이든 황폐해집니다. 망한다는 얘기예요. 든든히 설 수 없습니다. 쪼개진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예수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명확하게 바리새파 사람들을 설득 혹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설명하기 위해 예, 유대 공동체 안에서 활동 중인 퇴마 사역자들을 언급하십니다. 그 퇴마 사역자들이 어디에 나와요? 성경 보시면 예, 쭉 내려다 보세요. 쭉 내려다 보면 이십칠 절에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쫓아낸다고 한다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하는 표현이 나와요. 자, 여기서 말하는 너희의 아들들은 문자적으로 그 바리새파 사람들의 친아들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 친아들 아니에요. 어, 그러면 뭐, 뭐 입양했나, 그, 그런 거 아닙니다. 예, 그런 표현이 아니라 왜 우리도 뭐 어디 뭐 올림픽이나 어디 가가지고 뭐 이렇게 금메달 따고 금의환향하면 뭐라 그래요? 예, 대한의 아들, 딸 뭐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우리 아들, 딸 아니에요. 예, 그거 어디 가가지고 내 아들이, 내 딸이 그러면 큰일 납니다. 그거 아니잖아요. 어, 그리고 그 친구들, 그 뭐 국가대표 선수들, 뭐 혹은 뭐, 뭐, 뭐 어쨌든 뭐 어디 나갔던 사람들이 돌아오면은, 어, 뭐 공항에서만 그거 합니까? 아니에요. 그 친구들이 자기네 동네 탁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마을 입구에서부터, 예? 이 동장님 이름까지 해가지고 다 나와요. 현수막 붙습니다. 장하다, 뭐 아니면 우리 동네 아무개의 아들이요, 뭐면서 다 나오잖아요. 그런 표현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러니 너희의 아들들은 유대인을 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 사역자, 정확하게는 유대인으로서 퇴마 사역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이전에도 퇴마 사역자들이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만 독보적으로 갖고 있는 놀라운 기적이 아닙니다. 다만 예수님은 이전에 활동했던 퇴마 사역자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강한 능력을 보여주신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눈이, 눈길이 확 예수님께로 집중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러나 어쨌든 예수님과 비교하던 말든 어쨌든 유대인으로서, 그러니까 유대교에 속해 있는 사람들로서 바리새인들도 인정하던 퇴마 사역자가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너희 아들들은, 너희 유대 안에서 퇴마 사역하는 사람들은 귀신의 능력을 사용한다는 거냐? 묻는 거예요. 뭐 당연히 아니라고 답하겠죠. 왜요? 바리새인들도 어느 정도 인정하던 사람들이었으니까요. 자, 그러니 예수님 하시는 말씀은 뭡니까? 그래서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해요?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갑자기 퇴마사역자들이 돌아와서 재판관을 한다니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입니까? 자, 이 이야기는, 자, 그러니 퇴마 사역하는 사람들로 하여금 나의 퇴마 사역을 평가하게 하라. 그 뜻이에요. 어차피 일반 바리새파 사람들은 퇴마한 적이 없어요. 귀신을 쫓아내본 경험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사람들은 귀신이 쫓겨나는 그런 어떤 상황 가운데서 이게 정말 귀신의 역사인지 성령의 역사인지 하나님 역사인지 구분할 방법이 없어요. 아니, 정확하게는 능력이 없어요. 자기네들이 귀신을 단 한 번도 쫓아내 본 적이 없는데 자신들이 뭐 우리식으로 말하면 귀신을 본 적도 없고 귀신하고 얘기해 본 적도 없고 오히려 귀신이 덤벼서 도망만 가기 바빴는데 언제 귀신을 쫓아봤다고 귀신 쫓는 능력은 더 센 귀신에게 있다, 이런 말 할 수 있느냐. 물론 물론 그럴 수도 있다고는 생각해요. 저 개인적으로는 훨씬 더 센 귀신이 오면 약한 귀신이 도망도 갈 수는 있어요. 그 왜 그러겠어요? 문자 그대로 귀신의 장난이죠. 예? 결국엔 사람들로 하여금, 백성들로 하여금 약한 귀신보다는 더 센 귀신을 의지하게만, 결국엔 귀신의 빙의 되고 귀신에 매이게 되고 귀신이 하라는 대로 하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예? 그것 이상 그것 이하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병이 나은 게 아니라 여전히 귀신이 주는 어떤 압박 가운데 사는 거죠.
하지만 정말 귀신을 쫓아내본 사람은 저것이 귀신의 장난인지 귀신끼리 협업해서 일어나는 일인지 아니면 성령께서 귀신을 완전히 박멸한 것인지 볼 수 있다, 그 얘기예요. 이게 차이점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볼, 볼 줄 알려면 다른 유대교, 그러니까 이미 활동하고 있는 유대교에서 인정하고 있는 유대교 퇴마 사역자가 와야, 와서 봐야, 아, 저게 귀신들끼리 서로 이렇게 이렇게 어, 뭐 장난질하고 나는 여기 들어갈 테니까 너는 저기 들어가라, 그렇게 하는 건지, 아니면 하나님 나라 복음이 선포됨으로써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햇살이 비춰지는 곳에 귀신이 있을 수 없고 질병이 있을 수 없어서 질병이 퇴치되고 귀신이 도망가는 역사인지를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될 것이다. 아마 주변에 있던 무리들이, 백성들이 듣기에는 예수님 말씀이 굉장히 타당하다 여겼을 겁니다. 그렇죠. 적어도 바리새파 사람들이 공론으로 혹은 뭐 당론으로 정해가지고 예수는 귀신의 왕을 힘입어서 귀신을, 약한 귀신을, 하급 귀신을 쫓아내는 것에 불과하다. 예수는 단지 무당이다 라고 말을 하려고 한다면 그들 스스로가 귀신을 쫓아낼 줄 알아야죠. 아니, 자기네들은 귀신도 뭐 한 번도 쫓아내 본 적도 없으면서 어떻게 이것이 귀신의 능력인지 하나님의 능력인지 변별하냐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예요? 이분들은 율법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단 한 번도 귀신을 쫓아내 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근데 솔직히 귀신의 더 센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낸 것도 본 적이 없을 거예요. 그런데 이들이 얼마나 과격했습니까? 얼마나 폭력적이었습니까? 그래서 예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마지막 구절, 오늘 우리 본문의 마지막 구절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십 절입니다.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할 때에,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가 되는 거예요. 제자로서 살아가는 사람이 예수님을 찬성하는 사람입니다. 사사건건 예수님을 반대하는 사람은 당연히 예수님과 적대하는 관계에 있겠죠. 또한 예수님과 함께 모으는 사람, 어디로 모은다는 거예요? 예수께로 모은다. 뭐 그렇게 읽을 수도 있습니다만 결국 하나님 나라로 모으는 거죠.
예수님이 선포하는 주의 말씀, 복음으로, 복음을 통하여서 비춰지는, 보여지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모으는 사람은 결국은 해치는 사람이다. 이거는 뭐 해악을 끼친다는 게 아니라 흩어버리는 사람이다. 그 얘기예요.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목자가 이끄는 우리 가운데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나와서 훼방꾼이 나오는 거예요. 뭐예요? 이거는 뭐 늑대나 일이죠. 갑자기 어떤 들짐승이 나타나 공격하는 짐승이 나타나게 되면 양떼들이 아무리 뭐 목자가 불러도 뭐 공격당하는 부위, 공격당하는 쪽에 있는 양떼들은 그냥 뭐 혼비백산해서 도망가 버릴 거 아니에요. 그래서 결국은 목자의 무리, 양 무리에서 떨어져 나가겠죠. 그런 측면에서 예수께서 오늘 바리새파 사람들의 평가에 대해 반론을 제기하셨던 겁니다. 오늘 마지막 구절을 통해서 우리 한번 묵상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당연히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성도와 교회가 되는 것이 마땅한 줄 압니다. 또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면서 하늘나라 복음을 전하여 주께로 나오려고 하는 사람들을 전부 다 모으려고 하는 어떤 그런 선한 의도를 갖는 사람, 전도하는 사람, 선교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럴 때 예수께서 말씀하신 바 주의 제자의 길을 걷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또 그렇기 위해서는 스스로 분쟁하면 안 됩니다. 우리 안에 분쟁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할 수 있는 대로 자기 자신과도 일치되고 하나님 말씀 속에서 일치돼야죠. 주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계셔서 우리를 통치하시는 것을 인정하셔야죠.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능력, 예수님의 주도권을 인정하면 분쟁이 일어나지 않죠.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부부가 되었던, 뭐 자녀가 되었던, 부모 자녀가 되었던, 교회도 또 이 사회도 스스로 분쟁하지 않는다면 주께서 말씀하시는 이 하나 되고 예수께로 모아가는데 훨씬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다시 한번 우리 어, 주변에 계시는 성도님들, 또 우리 구역 식구들, 또 오늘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만날 수 있는 우리 친지들, 뭐 가족들, 모두를 사랑하는 또 복음을 전하는 귀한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오늘 주의 말씀으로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였습니다. 이 말씀 따라서 우리가 스스로 분쟁해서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음을 다시 한번 깨닫으니, 깨닫사오니 저희들로 하여금 하나가 되게 하시고 주의 말씀에 일치하며 따르며 순종하며 봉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에 따라 다시 한번 경건의 삶을 살아가는 귀한 주의 성도와 한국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봉헌하는 이들에게 하나님 복을 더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한 사람들의 약한 것들을 하나님 오늘도 고쳐주시며 하나님 앞에서 간구하는 기도의 내용들이 응답받는 귀한 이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